대한민국청소년의회 뉴스 이창근 인턴 기자, 송중기와 케이티 루이스 사운더스의 결혼이 화제인 가운데 송중기가 자신의 혼인신고에 대해 입장을 밝혔다. 송중기는 지난 30일 공식 팬클럽에 케이티 루이스 사운더스와 혼인신고를 하고 오는 길이라고 알렸다. 배우 송중기는 지난 12월부터 국제연애의 혹에 휩싸였었다. 마침표 당시 송중기와 소속사 측에선 국제연애 중이라는 사실은 인정했지만 대상이 누군지는 밝히지 않았다. 현재 인터넷에선 송중기와 케이티 루이스 사운더스의 혼인신고가 큰 주목을 받고 있다. 그 증거로 인터넷 사이트 나무위키에 케이티 루이스 사운더스가 검색 순위에 올랐고 송중기 인스타그램에서도 해당 이슈에 대한 댓글들이 줄을 잇고 있다. 이번 기사에서는 송중기와 케이티 루이스 사운더스에 대한 소식들을 정리해보겠다. 1. 송중기의 그녀 케이티 루이스 사운더스. 그녀의 영화 인생 재조명되다. 배우 송중기와 케이티 루이스 사운더스의 혼인신고 발표가 화제인 가운데 그녀의 영화 출연작들이 재조명되고 있다. 케이트 루이스 사운더스는 영국 영화계와 모델 시장에서 활동한 바 있는 명품 조연 배우다. 케이티 루이스 사운더스는 지난 2002년 사랑이라 불리는 여행으로 데뷔했다. 사랑이라 불리는 여행은 로라 모란트, 스테파노 아코르시, 알렉산드로 하보 등이 주연을 맡은 로맨스 영화다. 감독은 세븐 미니즈 더 룩아웃 등으로 유명한 미켈레 플라치도가 맡았다. 케이티 루이스 사운더스의 다른 대표작은 CCTV 은밀한 시선이다. 해당 작품에서 케이티 루이스 사운더스는 알레산드라 역을 맡아 안정적인 연기력을 보여줬다. 해당 작품 이후 그녀는 송중기와 혼인신고 전까지 영화 출연을 하지 않았다. 2. 케이티 루이스 사운더스와 결혼. 송중기 인스타에서도 관심 폭증하다. 케이티 루이스 사운더스와 송중기의 결혼이 화제인 가운데 송중기의 인스타그램에서 해당 주제가 주목을 끌고 있다. 송중기 국내외 팬들은 송중기 인스타그램에 방문해 둘의 사랑을 축복하고 있다. 누리꾼은 송중기 인스타에 케이티와 결혼했나요? 사실인가요? 정말 놀랐다 오빠와 그의 아내 등의 반응을 보였다. 또한 결혼식 축하합니다. 축하해 오빠 등의 반응도 일었다. 3. 송중기 케이티 부부 둘의 사랑과 집안 꾸리기에 대해 송중기 팬덤 반응은 물음표. 송중기와 케이티 루이스 사운더스 부부의 혼인신고에 대해 국내 송중기 팬덤의 반응이 화제다.
지난 30일 DC인사이드 송중기 갤러리 누리꾼은 송씨 너무 축하하고 고마워 라는 게시글을 업로드했다. 해당 게시글을 통해 누리꾼은 송증가와 케이티 루이스 사운더스 커플에 대해서 열심히 건실하게 사는 송씨니까 행복해도 되지라며 둘의 사랑을 축복했다. 해당 게시글에 대해 다른 누리꾼들은 송씨도 행복하게 지내자, 송씨는 행복길다 자기 길 걷자 잘 살아 그리고 열일 해줘 등의 반응을 보였다. 또 와우찐산의 송씨가 행복하길 바라 축하합니다 등의 반응도 일었다.